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레벨 100 제논 쩌는 레벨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Let's go. 아, 자, 정말 빠른 레벨업입니다. 진짜 빨라요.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우리 디스노키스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와, 경험치 죽인다. 와우, 끝장나는구만. 여기 경험치 보이십니까? 우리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내가 바로 경험치다. 레벨업 빠릅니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근데 금시가 좋은데, 아, 맵 바꿀걸. 아, 그럴걸. 맞다. 맵 바꿀걸. 아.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제 못 들어와서 나가면은, 아씨, 괜찮아요. 여기도 빨라요. 아, 나 느리진 않아. 괜찮아. 느리진 않아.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포격 쓸까요, 여러분들? 포격? 포격이 낫겠습니까? 와우, 레벨 빠르네, 그래도. 아, 레벨 졸라 빠르네. 야, 1분에 1업 하네. 죽이네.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레벨 빠르네. 졸라 빠르네. <laughs> 자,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아니, 근데 포격이나 폭격이나 둘 다 one kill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우리 센스의 멸치님 우리 팬가입 환영해요. 아, 두 배 쓴 겁니다. 야, 경험치 살아있네요. 경험치 살아있어. 아, 근데 심이 이제 끊길 텐데. 이제 경험치 곧 죽을 겁니다. 야, 그래도 레벨 빠르네요. 어우씨, 야, 1분에 1업은 하네. 네, 1분에 1업은 하네요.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이거 말고 위에 거 쓰라고? 아, 이거 저격인데? 아, 이거요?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아, 오른쪽 거? <laughs> 아, 죄송합니다. 4천인지 얼마 안 돼서 까먹었어요. 좋아, 좋아. 아, 정말 빠릅니다. 좋습니다.
야, 이거보다 폭격이 좋은 것 같은데요? 사거리가? 사거리가 폭격이 나온 것 같은데?
목표 지점에
자, 엄청 빠른 레벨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레벨업 빠르거든요. 네, 폭격이 나은 것 같아요. 예, 이게 더 길어요. 레벨 120 되면은, 카오목이랑 혼목을 사용합니다. 팡이님 폭격 말고 포경수술 하세요 그러시는데, 저 포경수술 초등학교 때 했어요. 지랄받는 소리 하지 마세요. 미친놈이네. 네, 포경수술 했습니다. 포경했어요. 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시고요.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12시가 지났습니다. 추천 아직도 안 하신 분들 7200개입니다, 형님들. 우리 여러분 추천이 7200개인데 우리 아직도 추천 안 하신 분들이 많아요.
전방에 일제 포격!
아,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화면을 터치하시고, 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엄지 버튼 있고요. 우리 컴퓨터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조그만한 우리 추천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한 표 한 표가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아, 데미지가 되게 세죠? 이게 레벨 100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레벨 150 되면요, 타일런트 하나만 껴도 스공이 60만 오릅니다. 우리 좀비헌터님 아유 스카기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150대 노버프 맥스공이 아마 나올 거예요. 레벨 150대. 네, 보니까 타일런트 같은 거 보니까 레벨 150대 노버프 맥스공 될 것 같은데요. 네, 150 조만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노버프 맥스공이 인소야에 보니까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맥스공이. 그래가지고 이제 최연소 노버프 앞뒤 맥스공이 대세를 이루지 않을까.
이제는 좀 아이템들이 좋아졌으니까 펫도 좋은 게 나오고, 네, 이제 max공이 좀 많아졌더라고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좀 빠른 레벨에 max공을 찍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만렙 때 max공 찍는 건 의미가 없고요. 팡이 현질빨 그러시는데 맞아요. 현질빨이에요. 팡이님 방송을 팡이님처럼 사람 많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저처럼 사람 많아지는 거 어렵지 않아요. 2천만원, 5천만원 부을 돈과 그리고 타비제이 성대모사 그리고 싸가지가 없으면 됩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그 싸가지가 없으면은 방송이 재밌는데 대신 안티가 많아요. 대신 안티가 많은데 방송이 재밌어서 사람들이 욕하면서도 다시 와요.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날 보려고 다시 온다고. 네, 여러분 추천과 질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뭘 인정이야. 나처럼 착한 사람이 어딨어. 야, 나처럼 착한 사람이 어딨다고 인정하는 사람들은 뭐야. 야, 이거 잡고요. 이볼빙 3번 솔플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볼빙 3 솔플 아마 one kill이 뜨지 않을까요? 20대여도? 네, 지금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잡어프인데 스공 보세요. 이게 바로 팡이스러운 플레이 아닙니까? 75만 잡어프. 추천과 질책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일런트도 안 꼈는데 그냥 기본 쪼르펜만 꼈는데도 저 정도입니다. 이게 바로 팡이스러운 플레이. 아, 120은요 이볼빙 가서 치고 하죠. 이볼빙. 아, 여기서는 이볼빙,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120 못 찍죠. 한 108도 못 찍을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추천과 질찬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12시가 지났기 때문에 추천 한 번 더 가능하시고요. 형님들 추천 안 하시면은 트림할 거예요. 아, 추천 안 누르면은 이여신이랑 사귀어야 됨. 참고로 이여신 포샵발입니다. 이여신이 사진첩에 사진을 올렸는데 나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하하하하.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형님들 오늘 추천 좀 많이 부탁드려요. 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눌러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우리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는데요. 지금 마인크래프트 BJ 그 1등, 마인크래프트 1등 BJ 지금 생방합니까? 자, 위에 잡아주고요. 아, 그래요? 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자, 왼쪽 잡아주고요. 오른쪽 잡아주고요. 여러분 12시가 지났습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만 얘기하세요. 그만. 아니, 시청자가 오늘 좀 많이 없길래 물어봤어요. 네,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 근데 사람이, 시청자 많이 없길래. 우리 소리르님 아이스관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벌써 못 잡았잖아. 와, 팅버그 대박이다. 경험치 2배 썼는데 팅부네. 씹새끼가. 아, 자, 일단은 녹화를 종료합니다. 일단 녹화를 종료.